안녕하세요. 한국어 유니쌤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문법 얼마나 형용사 은지, 동사 는지 모르다 공부하겠습니다. 얼마나 형용사 은지, 동사 는지 모르다. 한국 음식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형용사인지 동사 는지 모르다는 어떤 상태나 행동의 정도가 매우 크거나 심하다는 것을 강조하거나 감탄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얼마나 형용사인지 모르다 결합 정보입니다. 형용사의 받침 있을 때 은지, 좋다, 좋은지, 얼마나 좋은지 모르다. 형용사의 받침이 없을 때 니은지, 싸다, 싼지, 얼마나 싼지 모르다. 얼마나 동사 는지 모르다. 결합 정보입니다. 동사의 받침 있을 때나 없을 때 모두 는지 결합합니다. 먹다 받침 있습니다. 먹는지, 얼마나 먹는지 모르다. 자다 받침 없습니다. 자는지, 얼마나 자는지 모르다. 얼마나 형용사인지 동사는지 모르다. 예문입니다. 요즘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몰라요. 케이팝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니 씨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한국어를 얼마나 공부했는지 몰라. 얼마나 형용사인지 동사 는지 모르다. 대화 예문입니다. 이 케이크 진짜 맛있다. 음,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 어제 발표할 때 긴장했지요? 네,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얼마나 형용사인지 동사는지 모르다 is used to emphasize that a state or action is very great or severe. 얼마나 형용사인지 동사는지 모르다 확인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덥다. 얼마나 더운지 몰라요. 케이팝이 좋다. 케이팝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니 씨를 사랑하다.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한국어를 공부하다. 한국어를 얼마나 공부했는지 몰라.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요즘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몰라요. 케이팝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니 씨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한국어를 얼마나 공부했는지 몰라. 얼마나 형용사인지 동사는지 모르다. 대화 예문 확인하겠습니다. 이 케이크 진짜 맛있다. 음, 부드럽다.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 어제 발표할 때 긴장했지요? 네. 떨리다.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이 케이크 진짜 맛있다. 음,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 어제 발표할 때 긴장했지요? 네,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네, 오늘은 한국어 문법 얼마나 형용사인지 동사는지 모르다 공부했습니다. 오늘 배운 문법으로 예문을 만들어서 댓글에 올려주세요. 선생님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